아니야. 그런 얘기 아닐까? 응.
아, 거기까지 생각 못했어. 어떻게든 그럼 자식 낳고 산 거네. 그치?
딴 사람이랑 결혼했?
그니까.
응. 어...
또 운 좋으면 돼.
그건 아니죠. 자유민주. 어머니, 전 사람을 죽였습니다. 돌담 하나를 사이에 두고 수십 명은 될 겁니다.
10여 명이요.
10여 명은 아니야, 아, 더 멋있게 갈래. 수십 명, 십수 명은
수십 명이 낫지 않아요?
십수 명은 될 거. 원래 십수 명이잖아 원래.
10여 명.
아, 10여 명은 될 겁니다.
될 것입니다.
될 것입니다. 적은 팔이 떨어져 나가고
적은 다리가 <laughs> 떨어져 나갔어.
적은 다리가 떨어져 나가고 팔이 없어졌습니다.
팔이 떨어져 나갔어.
팔이 떨어져 나갔습니다. 어머니.
약간 그 김하온 맨 처음에 고등 래퍼 나왔을 때.
아니요, 날 소개하지 이름 직업은 털불러.
<laughs> 어, 어, 어.
취미는 meditation, 독서, 영화 시청.
근데 만약 6.25 때 부모님이 이렇다 생각하면 아, 뭐 말하려고 그랬지?
어. 근데 이 들어온 남자도 이 저항하는 게 연기인 줄 안 거야, 여자가 막 하는 거를.
이 세상을 참 살아가기 힘들다.
나는 형님 걱정해가지고 아까 알약 5개 얘기한 건데 그렇게 살면 피곤하겠다 그랬지.
<laughs> 그거 기억해?
그럼 나도 INFP인걸. 선배, 마라탕 사주세요. 약 먹으려면 마라탕 사주셔야죠.
아, 맞다. 자랑할 거 있는데. 응? 응. 그렇게 구하기 어렵다던 다이소 컬러밤 선셋. 히히. 오늘은 편집을 해야 돼요. 왜냐면 그동안에 안 올린 게 너무 많아가지고. 진짜 개큰.
정보 수집 업무를 담당하게 됐습니다.
굉장히 걸음 빠릅니다. 태권도 사단입니다, 이 친구.
<laughs> 잘 잤어? <laughs> 어떡해. 오늘의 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워준 상태에서 이 정도로 끝. 삭. 눈 너무 많이 왔어. 그래서 여기에 눈사람 만들 것도 챙겨왔어요. 이번 역할이 <laughs> 6.25 전쟁통인데 큰일 났어요. 해야죠. 설 끝나면은. 네.
아, 뭐해!
왜?
아, 진짜 몇 명이나 본다고.
<laughs> 해야 돼, 해야 돼. 야, 어떻게 처음부터 잘해? 네, 단지새우요. 밀어내. 근데 나 붓기가 좀 빠진 것 같은데? 그치?
이러니까 유튜브가 안 되는 거야. 누구 누구 있다고?
작은 삼촌도 계신 것 같은데?
당연히 있겠지.
야, 얘들아, 내 유튜브에 나올래? <laughs> 미쳤나봐. 회를 사러 왔습니다. 야, 민세, 니모 같지 않냐?
어?
니모 같지 않냐?
이모 이렇게 안 커. 설마 저걸 먹어? 으악! 너무 징그럽게 생겼어. 이게. 야, 너 켜놔. 저게 뭐야?
기름이 좀 들어가야 맛.
그럼. 맞네, 엄마 말이 맞아. 됐어.
됐어, 됐어, 됐어.
엄마가 아빠 잡아먹었어. <laughs> 아, 진짜로. 이 뭐야?
헐, 귀여워.
어머니 성어.
귀여워.
네 아빠 찍었냐?
응. 너무 귀여워.
귀여워.
응. 아.
우리 사진 없어요? 우리 사진?
요거?
아, 이거야? 오!
봐봐.
재밌겠다.
할머니, 나 나오게 찍으라고. 나오게.
아빠가 어딨어?
아빠 여기 있잖아. 아.
응? 또 이렇게 써더라.
와, 이거 뭐야?
이거 큰아빠네.
아, 아닌데?
아니, 너무 나오는데 뭐 이렇게 나오라고 그래.
아, 이거 아빠야. 이거 아빠야.
아무도 안 나오고 니들 둘이만 나오는데.
이쁘게 하고 있고 어쩌다가 그렇게 나오고.
너 틀리면 이걸로 지금 하려고 지금.
저 호치케스 좀 주세요.
각자 무게 하나씩 드리시고요. 저는 바리깡 주세요.
북한이건 남한이건 이기는 편이 우리 편인 거야.
응?
그렇죠?
아니.
안 간다는 거지.
너!
안 간다는 거지.
빨리 자요.
순아.
응?
빨리 배추 대병 사오고.
응.
나머지 용돈.
오케이.
야, 이러고 가지.
아니, 나는 그런데 이 돈이 중요한 게 아니야.
사오고 나머지 너 용돈 해.
난 돈이 중요한 게 아니야. 나 10,000원만 줘도 돼.
아, 그래?
아니, 잠깐. 꽤 괜찮은 수입이라서 가겠습니다. 미션 클리어. 제가 세롤로지 그거 샀거든요? 샀는데 좀 피부 잡티랑 이런 거 없애려고 샀는데, 아, 동생 걸 써보고 괜찮아서 샀는데,
우리 수빈이가 아빠를 많이 사랑하는구나.
사랑하지. 그거 이러고 사고 막 그러지.
수빈이 돈으로 사온 거야?
어.
우와, 되게 착해. 아, 가까이 하지 마! 저리 가!
진심이야.
말랑해서 너무 맛있고 이제 제가 평소에 케첩 뿌려 먹는 걸 좋아하는데 케첩 향이 셰프님 다른 사이드 디시에서는
좀 좋은 시간이었어요. 늘 아빠랑은 이렇게 술 잘 마셔가지고.